2021년 아침 해가 밝았습니다. 졸린 눈 비비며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흐린 날씨에 구름에 가린 새해 첫 해. 구름 뒤에 숨어있는 새해를 향해 소원을 빌었습니다. 우린 어떤 소원을 빌었을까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시작한 2021년.
너 나가도 와. 어디 와? 알았지?
알아서 나가서 놀고 들어왔으면 좋겠어.
새해엔 재미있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면 좋겠어요.
아빠 나 봐봐, 진짜 할 거 없어.
눈이 많이 내리고 추웠던 날. 덕분에 난로가 소중하게 느껴졌고 눈사람도 만들 수 있었어요. 벌써 추억이 되어버린 날. 우리들 기억에 소중한 추억 한 켠 더 쌓였습니다.
채민이가 만든 게 뭐야? 순아가 만든 건?
눈사람 만들기, 사진 찍기, 보드게임하기, 맛있는 음식 먹기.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던 것들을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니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오랜만에 불을 피우고 달고나를 만드니 학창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행복한 착각에 빠질 수도 있었어요.
어, 인정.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았어요. 우리 곁에, 아주 가까운 곳에서 우릴 기다리고 있었어요. 새해는 언제나 추웠지만 이번 새해는 더욱더 추웠습니다. 하지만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니 마음만은 정말 따뜻했습니다. 따뜻하고 행복한 한 해 보내고 계신가요? 그렇지 않다면 멀리 바라보는 것보다 우리 곁, 조금 더 가까운 곳을 바라보면 좋겠어요. 어쩌면 행복이 고개 빼꼼 내밀고 왜 이제 왔냐며 반갑게 맞이해 줄 수도 있어요.